뭐, 약간, 괜찮은 모음 치고 해서, 잘하는데? 뮤비처럼? 아, 나경이랑 불렀던 그, 매트리스에다가 어, <laughs> 나경이랑 같이 약간 케미 같은 거 모아가지고, <laughs> 뭐, 무조건 이거, 만약 별로 안 예쁘게 <laughs> 나온거면 약간, 이거, 이거, 뭐지? 어 그, 환하게, 좀 그, 포샤시하게 막, 뭐 있잖아요. 하게. 그런 거. 이렇게. So, 들어 t it all done. I'm good to a tea. I'm good to a pota. Summer time to go. When you c 별 있다? 난 눈안에 별이다난 눈밑에 별 있다? 눈안에 너희어 우리.. 뭐.. 어? 나? 우리.. 고아 맞다! 지오늘 우리 하영 언 니가 얼굴 포인트 를줬 어요？잘 보면 은 이제 이, 되 는데, 그이게기 하트 를게가 오늘 의상도 되게 응. 뭔가, 조금, 그좀 뭔가 좀 뭔가 좀 되게 많 잘고 싶다 그래어다렇게 아, 아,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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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지 음. 처음 문제 같지? 우리가 좀 섹시 답변이잖아 요한 번은 번을 마지막 주관식 문제 같지? 어때요? 진짜?

여보, 잘 자. 생일 어, 내 생일은 한, 한 7, 8개월 정도 남았어. 알지? 그러면 <laughs> 7, 8개월 후에는 게이밍 컴퓨터 저기 잘생겼지? 오랜 은0 0 0분의1 10분의 1이해주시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사랑하고 그걸로 힘게요 아, 단녕1주께요 아니요, 이 1.5박 8? 아니, <laughs> 1.5박스? <laughs> 1.5박스? 아, 어? 너의 마음이 그밖에 안니니 언니 나한테 얼마나 사주시겠어난 100박스도 사줄 수 있어. 그거 알죠? 막 애기들이 백이 애기 세상에서 제일 큰 숫자인 줄 알고 나 100개 있다! 이렇게 하는 거 알죠? 방금 그거 같아 귀엽네 여러분 사실은 제가 할말 없어요 혜연이 할말 없어요 엄청난 걸 지어내려고 머리 속에 방금 머리 굴러가는 색 다들 머

banyak banyak Nah, gue. Nah, gue. Nah, gue. Nah, suka Nah, gue. Nah, gue. Nah, gue. Nah, gue. Nah, gue. Nah, 大姑娘 <laughs> <laughs> すみません。